자, 두 집합 A, B에 대하여 A가 B의 부분집합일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그러면은 A가 B의 부분집합이 되려고 하면은 A의 모든 원소가 B에 있어야 되니까 얘보다는 3 아는 거 이용합시다. A가 3이 되거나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이 3이 돼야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A가 3일 때는 집합 A는 3이랑 9 빼기 6 빼기 3이니까 0 될 거고, 그 다음에 B 집합은 A가 3이면 0이랑 3이랑 9 해서 마이너스 1. 그러면은 포함관계 성립해서 A는 일단 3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는 0이니까 A 마이너스 4, A 플러스 1은 0이 될 거고, A가 4 또는 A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죠. 자, A가 4라고 한다면은 <clears throat> 집합 A는 3이랑 16 빼기 8 빼기 3에서 5. 그러면 B 집합은 0이랑 4랑 46, 12 빼면은 4, 3. 그럼 4는 안 될 거고, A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은 집합 A는 3이랑 1 플러스 2 해서 마이너스 3이니까 0. 그리고 A가 마이너스 1이면은 0이랑 마이너스 1, 집합 B는 마이너스 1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3이니까 맞고, 그러면 결국 A가 될 수 있는 거는 3이랑 마이너스 1이니까 답을 구해주면 2가 답이 되겠죠.